차관에게 질의하겠습니다. 검찰이 지금 윤석열 정권 하에서 검찰에 과도하게 집중된 권한에 대해서 많은 반성이 있었고 그에 대해서 검찰의 수사 기소권 분리 법안이 지금 법사위에 많이 상정이 되고 계류 중에 있습니다. 그에 관해서 지금 검찰은 자신들의 지난 과오에 대해서 분명한 자성과 반성이 있어야 되고 거기에 대한 책임 또한 반드시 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난 법사위에서 이화영 부지사의 대북 송금 사건에서 이 연어 술 파티, 진술 세미나 등 검찰이 증거를 조작하고 증인을 회유했다는 정황이 밝혀진 바 있습니다. 그렇지만 검찰 조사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한 사실상 왜곡이 있었고 또 지난 6월 24일 배상윤 부회장이 SBS 인터뷰에서 당시에 김성태와 자신이 북한에 돈을 보낸 것은 경기도지사였던 이재명 대통령, 지금 현재 대통령과는 전혀 관련이 없다 이런 것을 인터뷰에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대북 송금 사건에서 이재명 지사, 당시 지사와 그리고 또 이화영 부지사에 대한 사실상 공작에 가까운 이런 기소가 있었다는 것이 지금 뒤늦게 밝혀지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관해서 당시 검찰의 이 증거 조작에 관여됐던 그런 검사들에 대해서 진상을 규명하고 내부에 감찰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대해서 생각이 어떤지 말씀 주십시오.
네, 그 점에 대해서는 지금 일부 사건이 수사 중에 있습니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사실관계에 대해서 저희가 좀 확인을 해보고 방향성에 대해서 검토해서 잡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에 감찰을 하시고 그 사건의 진상을 규명해서 과연 이 공작과 이 증거 조작이 있었는지를 확인해서 다음에 법사위에 보고를 해 주십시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법원 행정처장에게도 질문드리겠습니다. 지귀연 부장판사에 대해서 룸살롱 의혹이 법사위에서도 제기됐고 많은 또 언론에서 다룬 바 있습니다. 그래서 법원에서는 여기에 대한 감찰을 진행을 하겠다라고 표명을 한 바 있는데 그에 대해서 지금 진행 상황이 어떤지 말씀 주십시오.
예, 영감실에서 계속 검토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결과 나오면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속히 조사해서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리고 다시 우리 차관에게 질문하겠습니다. 네. 김건희 명품백 수수와 관련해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지난 입법사위 자리에서 별 문제가 없고 잘 마무리됐다 취지로 말씀하셨는데 청탁금지법 구조에 따르면 공직자는 배우자가 수수금지 물품을 받으면 지체 없이 신고하고 제공자에게 반환해야 된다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공직자는 3년 이하 형사 처벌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여기에 대해서 자신의 배우자의 금품 수수에, 디올백 수수에 관해서 신고도 하지 않았고 반환도 하지 않았다는 것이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윤석열 전 대통령은 청탁금지법 위반이 확실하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할 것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네, 그 점에 대해서는 지금 특검이 발족되어서 수사 대상으로 되어 있고 특검에서 종합적으로 수사하고 결론을 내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검의 수사 결과를 저희도 지켜보고,
검찰에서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점에 대해서 당시 최재영 목사의 고발 내용을 중심으로 검토를 했는데 그 미진한 점이 있었다면 그 부분은 특검 수사를 통해서 밝혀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